맛있게, 와, 맛있겠다. 나 비빔면 진짜 좋아해. 와, 제가 진짜 비빔면을 와 진짜 좋아합니다. 비빔면 진짜 맛있어. 와, 비빔면 먹고 싶다. 와, 이거 진짜 잘 비볐다. 야, 비빔면이 진짜 새콤달콤하면서 시원하고 후룩 들어가고.
비빔면 최대 몇 개까지 가능?
비빔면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냐고요? 모르겠어요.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컨디션 좋을 때 먹으면은 한 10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진짜로? 허세 아님, 진짜로. 일단 하나 빨리 먹는 건 진짜 10초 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거기에 노릇노릇 삼겹살까지 크으.
거짓말 같죠? 나도 약간 거짓말 같은데 10초는 좀 그렇고 30초? 30초는 충분하다. 30초면은 이거 하나 충분히 먹어.
군만두에 비빔면 먹으면 존맛인데.
그쵸. 비빔면은 근데 뭐랑 먹어도 맛있어. 비빔면이 워낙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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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비빔면 먹고 싶다. 여름이 또 비빔면 제맛이거든요.
제가요 오리지널 지코랑 딸기 지코이 더 오네.
막 무더위 막 찌는데 라면 먹으면 막 땀 뚝뚝 떨어지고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되게 막 스스로가 미련하게 느껴지고 나 라면에 미친 사람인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라면 한 그릇 먹으면 별 생각 다 들어요.
음식 보니까 텐션 올라가시네요.
너무 더우니까. 비빔면은 시원하게 얼음 이렇게 탁 딸랑 해가지고 이렇게 호로록 비벼 먹으면 아우 너무 시원해 그냥. 아 근데 아 다행이다. 비빔면 먹고 식욕 돌았는데 이거 보고 또 <laughs> 바로 떨어지죠?
선바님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예요? 제가 대신 먹어줄게요.
<laughs> 오이맛 솜사탕이래. 아 열받아. 아 배고픈데 이런 거 보니까 더 열받네. 자, 비빔면은 누가 끓여도 너무 맛있어. 물 조절도 필요가 없고, 그죠? 근데 또 비빔면도 물 조절 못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
선바님은 운동 시작하시면 만두 100개 가능.
<laughs> 그거 좀 세심하게 안 하고 대충 하면 약간 비빔면조차 한강으로 만들어버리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몇 번 그래봤거든요. 스스로에게 너무 화나. 그러니까 물 다 버린 줄 알았는데 면 밑에 물이 이만큼 있어. 그래서 이게 비비다 보니까 물이 너무 많네? 한강대. 그럼 개화나요. 그리고 비빔면 또 천천히 먹죠? 얼음이 다 녹아. 또 한강대. 안 됩니다, 여러분. 빨리 드셔야 돼요. 얼음 녹기 전에. 조금 그 비빔 국물이 조금 고여야 돼.
면 식히기 귀찮다고 뚜신 상태로 병 비벼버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면을 뜨겁게 비빈다고? 그거는
여죠.
정신교육 해야 됩니다. 그건 비빔면이 아니야. 그건 맛이 완전 달라요. 그건 절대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진짜. 그거는 2시간 면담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진짜 내가 못 봐. 그건 안 돼요. 뜨겁게 먹는 음식은 뜨겁게 먹어야 되는데 그건 아니야.
저 한강에 따뜻한 비빔면 먹은 적 있는데 아직도 괜찮아요.
한강에 따뜻한 비빔면? 오!
최근에 진비빔면 찐이에요.
아, 너무 끔찍한 언쟁이에요.
진짜 팔도비빔면보다 양도 더 많고 존맛탱이에요.
한강에 따뜻한 비빔면. 아, 차라리 오이맛 솜사탕 먹읍시다, 여러분. 열나 맛있지.
뜨거운 비빔면 의외로 먹을만합니다.
그게 먹을만 하다고요? 아, 달라요, 여러분. 먹을만한 거랑, 아니, 열나 맛있는 음식을 왜 먹을만하게 먹어요? 응? 열나 맛있는 음식을 왜 먹을만하게 먹어요? 그죠? 그냥 먹으면 되는데. 아, <laughs> 아, 뜨거운 비빔면 맛있다고 하기. 여러분, 그거 알아요? 비빔면이 보통 차갑게 먹잖아요. 근데 이게 또 뜨겁게 먹죠? 그럼 또 별미다, 그게. 이게 뭐예요? 두부튀김인가요? 아, 멤버는 빵, 샤는 새우.
밥상 단골 아이템.
새우 토스트야? 와, 맛있겠다. 빵이랑 새우랑 해가지고 튀겨가지고 이렇게 소스 찍어 먹는 건가?
아이빈가 에이스에다가.
맛있겠다. 하나하나 사람의 손길이 필요해요. 이야, 새우.
선바님 두견주 드셔보세요. 진달래꽃 향기 나고 고와요. 당진 수림 홍고추.
아, 새우. 새우튀김.
스프에 밥 말아서 먹어봤나요? 리조또 맛나는데 존맛.
아, 바싹. 으아.
Irano.
으아! 아, 이거를 세 개를 한 번에 싸버리네.
진짜 배고프신가봐요.
딱 선준 음식, 하트 하트. 뭐 딸기겠지? <laughs> 아, 진정된다. 후, 집 가는 길에 편의점 가서 맥주 깔 뻔. 다행이다. 아,
저는 뼈해장국에 소주 조직 고아서 기분이 좋거든요.
편안하네요. 떠냥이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런 말 들어도 별로 타격 없어요. 왜냐? 나 이걸 봤거든. 와, 이건 좀 심하다. 이건 너무 비주얼적으로다가, 아니, 초콜릿만 없어도 맛있는 김치볶음밥인데.
버섯 구워서 위에 딸기.
오레오밥? <laughs>
선바님 콩자반 좋아하시죠? 수플레에 콩자반 넣어 먹으면 은근 맛있어요.
<laughs> 비주얼 뭔데? 와, 와! <laughs> 아!
물만두 파워에이드에 삶아서 드셔보시죠.
Yes, good. What is it?
먹어봤는데 못 먹을 맛은 아니더라고요.
오레오 rice. What the? 아니, 근데, 와, 이거 철광석 아니에요?
좋아요 추천.
이거 우리 동네에 있어. 배달의 민족 이거 보다가 소크라테스 떡볶이 있네. 그래서 시킬까 하다 말았어. <laughs> 와, 진짜 철학과 분이 하신 거군요. 괜히 또 소크라테스 떡볶이가 아니네. 그래. 철학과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제 짧은 인생 철학과 떡볶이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할 줄 아는 게 떡볶이밖에 없기 때문에 떡볶이만 잘하겠습니다.
이거 솔직히 철학과 의리 지켜줘야 돼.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선배는 중용의 미덕을 설파했습니다.
철학과 상업으로 도망쳐.
소크라테스 떡볶이는 맛의 중용, 맛의 밸런스를 추구합니다. 떡볶이의 이데아. 네 맛을 알라.
다른 떡볶이들은 이 떡볶이의 모사일 뿐인가요? 맛있어 보인다 근데, 그죠? 야, 그리고 이거 핫도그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뭐야 떡볶이지 뭐예요.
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근데 이거 충전 좀 해주세요. <laughs> 이거 부탁드려요. 6%일 때는 충전 부탁드려요. 꽃을 먹어? 우와, 우와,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독 있을 것 같아. 와, 근데 이거 궁금하다. 맛이 있을까? 궁금한데? 이거 구매하자. 100송이만 사면 되겠죠? 100송이 너무 많나? 50송이만 살까?
본인 장에 고백하시게요.